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흔히 똥이라고 하면 더러운 것, 쓸모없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종교적 관점에서 보면 똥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으로 음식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음식이 있기에 똥이 있는 것이고, 생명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것이고, 봄, 여름이 있으면 가을과 겨울이 있는 것이죠. 이렇듯 똥은 생명의 순환 과정으로서 필수 요소인데요. 최근 각 종교적 관점에서 똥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담은 책이 출간됐습니다. 이름하여 종교와 똥, 뒷간의 미학인데요. 오늘은 이 책 출간을 총괄하신 정의평화불교연대 고문, 한국교원대 박병기 교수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간단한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불교 윤리, 윤리를 전공하고 있는 한국교원대학교 윤리교육과의 박병기입니다. 이렇게 그 저희들이 마음을 모아서 펴낸 책을 관심을 가져주셔서 고맙고 또 청취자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반갑고 또 고맙습니다.
네. 자, 제가 정의평화불교연대 고문으로 소개를 했는데 어, 불교 관련 활동도 오랫동안 해오셨죠?
예, 이제 시간이 좀 지났네요. <laughs> 실천 이제 일종의 불교 시민사회 단체 활동도 좀 해왔고요. 어, 그런데 뭐 주요한 일은 제가 불교 윤리학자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어서 불교 윤리학을 좀 학문적으로 좀 더 심화시키고 윤리학의 그 범주 안에서 좀 더 그 영역을 좀 강화하고 이런 데 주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종교 간 대화 활동도 또 해오시면서 불교를 포함해서 종교계가 우리 사회에 또 바른 영향을 끼치길 바라는 그런 활동을 열심히 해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최근 참 흥미로운 제목의 책이 출간이 됐는데요. 이웃 종교인들과 함께 이 책을 쓰셨습니다. 종교와 똥, 뒷간의 미학이라는 책인데 어떻게 이런 책을 쓰게 되셨어요?
예, 그 가장 그 중요한 계기는 그 울산과기원, 흔히 이제 유니스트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그 조재원 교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사이언스 월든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월든이라고 하는 것 앞에 이제 사이언스를 붙여가지고 과학적인 기반 위에서 생태를 어떤 생태적인 사회를 만들어보자 그런 프로젝트인데, 그 프로젝트의 한 부분으로 어, 인문학 분야에서 이제 문학이나 뭐 아니면 종교나 이런 것을 가지고도 그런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해 볼 수 있겠느냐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것이 이제 중요한 계기가 됐고, 근데 그 프로젝트가 두 가지를 추구했는데, 하나는 이제 에, 그 똥과 오줌이 버려지는 게 아니라 돈이 될 수 있게 하겠다라는 의미로 똥본위 화폐 그런 말을 쓰기 시작했고요.
어.
또 똥본위 화폐라고 해서, 그러니까 똥이나 오줌을 누우면 그걸 이렇게 축적을 해가지고 일정하게 뭐 돈 같은 걸로 주는 그런 실험을 했어요.
예.
그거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생태 화장실을 조금 더 진전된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 두 가지를 목표로 한 프로젝트였는데, 저희들한테는 종교적 관점에서 똥을 바라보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제안을 해왔고, 거기에 참여하게 된 것이 이 책이 만들어진 첫 번째 출발점이었습니다.
어, 예. 그 각 종교별로 이 똥에 대한 인식을 담아서 이 책을 쓰셨는데, 그러면 그 이웃 종교인들과 그런 글은 어떻게 쓰게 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저, 제가 불교를 맡았고, 어, 가톨릭은 이제 가톨릭 대학의 김남희 교수님이 하셨고, 그다음에 개신교 쪽은 서울 기독대학의 손원영 교수님이, 또 이슬람은 그 서강대학의 박현도 어, 교수님이 맡았고, 이제 유교, 종교로서 유교 쪽도 그 원로 교수님이신 김교빈 선생님이 맡아주셔가지고, 그렇게 다섯 개의 종교가 모여가지고 각자 종교의 관점에서 똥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관한 글을 써서 이제 매달 이렇게 돌아가면서 각 종교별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다가 이제 그것을 한국 종교교육학회라고 하는 데서 함께 연합학술대회를 해보자라는 제안을, 거기서도 관심이 있었고 저희도 제안을 했고, 그래가지고 그게 뜻이 맞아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에 연합학술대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아.
그게 이제, 그게 이 책의 원본이 된 셈입니다. 그 발표문들이.
그렇군요.
예.
예. 각 종교별로 이 똥과 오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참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예.
예. 저도 이런 주제의 인터뷰는 처음인데, 그 원불교의 핵심 사상이라고 하면 그 모든 것을 은혜로 보는 이 사은 사상을 꼽을 수가 있을 텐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음식이 있으니 똥이 생기는 건 당연한 것이고, 똥은 다시 음식을 생산해내는 거름이 되는 것이고, 어, 둘 다 진리적 관점에서 보면 똑같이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그러시죠.
그런데 일반 사회에서는 똥을 더럽고 쓸모없는 것으로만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원불교 말씀을 하셔서 사실은 저희도 우리나라에서 주요한 종교 중에 하나가 원불교여서 원불교적 관점에서도 좀 글이 좀 포함됐으면 좋겠다.
예. 음.
그 연합학술대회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지만 그 후에라도 포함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원불교 학자 한 분에게 사실은 의뢰를 했었습니다.
예.
<laughs> 근데 이제 그 낯선 주제이고 그래서 그런지 그분이 결국은 한 일 년 정도 시간을 들였는데도 못 쓰시겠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빼고 저희 다섯 꼭지만 모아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음.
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음식에 관한 이야기들은 차고 넘치잖아요. 저희 뭐 먹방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텔레비전 틀면 음식 나오는데 음식을 먹으면 반드시 배설을 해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사람이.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그 비중이 너무 격차가 심한 거죠. 음식에 관한 이야기는 차고 넘치는데 똥에 관한 이야기는 뭐 가능하면 안 하고 싶어하고 우리 회피하고 싶어하고 뭐 이런 식의 그 격차가 사실은 상당히 여러 가지 면에서 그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것들을 근데 종교계에서조차도 똥 얘기를 많이 하지 않고 있다.
네.
종교계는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래도 그런 삶을 근본적으로 바라보고 먹는 게 있으면 당연히 그걸 배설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순환의 과정이고 이런 걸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자 하는 게 종교인데, 그런 점에서 종교적 관점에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필자들이 함께 뜻을 모은 지점이었습니다.
음. 네. 그 제가 매주 일요일 아침에 그 최진용 박사의 건강상담소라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제작해서 그 내보내고 있는데 그 한의학의 관점에서 그 예, 그렇죠.
예, 예, 예. 한의사시군요, 그분이.
그분이 이제 전화 상담을 해주시거든요, 환자분들을.
예,
그런데 항상 물어보는 게 잘 드시는지 그리고 잘 배출하시는지 이걸 꼭 물어봅니다.
예,
그러니까 잘 먹는 것과 잘 배출하는 것 똑같이 중요한 건데 우리 사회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는 차고 넘치지만 이 똥과 오줌 얘기는 거의 안 하는, 예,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 진리를 믿고 따르는 우리 종교인들이 이거에 대한, 어, 참 중요성도 한번 조명해 보는 거 참, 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이 종교와 똥 뒷간의 미학이 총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일 장에서는 카톨릭적 관점에서, 어, 본 똥을, 어, 조명을 했습니다. 간단히 소개해 주실까요?
예, 제가 뭐 이해하는 범위 안에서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가톨릭은 그 더러움이라고 하는 것의 근원이 에, 그 마음, 인간 마음에서 나오는 온갖 욕망이다라고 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욕망을 그대로 성찰하면서 그 욕망이 빚어내는 여러 가지 잘못된 행위나 이런 것들에 대한 회개를 강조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그 회개 과정에서 그 정결, 정결을 의미하는 그, 그런 그 일종의 화장실 문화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을 해보고, 그러니까 그 필자는 이남, 김남희 교수님이 이렇게 표현하시던데, 그 욕망을 잘 배설하고 그것을 생태적으로 되살리는 그것을 카톨릭에서 똥을 바라보는 관점으로 특징 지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상당히 흥미롭게 들었습니다.
예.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네요.
예,
어, 그러니까 몸에서 그런 게 배출이 되듯이 우리 어떤 죄와 회개라고 하는 것도 어떤 이렇게 버려야 될 것으로 바라보는, 예.
예, 예.
그런 것도 참,
그, 그러면서 그것을 다시 생태적으로 그냥 버리기만 할 게 아니라 다시 생태적으로 되살리는 과정까지도 포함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그 고해성사를 하고 보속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서 어떤 죄를 사하는 그런 어떤 실천이 꼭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또 그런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자, 그리고 제이 장에서는 개신교적인 관점에서 본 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예. 예, 그 서울기독대학의 선호영 교수님이 이 장을 아주 잘 정리해 주셨는데, 어, 개신교 성서의 관점을 보면 이제 구약에서는 그 제사장, 그 제사를 주, 주재하는 제사장의 정결법에서는 기본적으로는 똥을 부정한 것으로, 더러운 것으로 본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신약의 예수의 관점이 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거름의 관점으로 재해석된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제대로 이렇게 건립되기 위한 거름으로서 똥을 다시 살릴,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런 부분에 지금까지 이제 개신교 그렇게까지 많이 그 집중해 오지는 못했는데 앞으로 그런 부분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말씀을 주셔서 이것도 역시 상당히 의미 있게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에는 우리가 더럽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예수님 시대에는 어떻게 보면은 꼭 필요하고 어떤 정결한 것으로 바라보는, 어, 그런 시각.
예, 예,
예.
예, 예,
참 의미가 있네요. 예.
예,
뭔가 개혁적인 시각으로, 어, 좀 만물을 바라보도록 또 바뀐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제삼 장입니다. 이제 우리 박병기 교수님께서 쓰셨는데 불교적 관점에서 본 똥, 이건 어떤 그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예.
예, 그 기본적으로는 뭐 제가 한국 불교를 기반으로 한 불교 윤리에 관심이 있어서 그 관점에서 이제 똥 문제를 어떻게 바라볼까를 생각하다가 경전들을 이렇게 쭉 살폈었는데 크게 두 가지를 우선 발견을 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선불교의 화두에 등장하는 똥 이야기거든요.
예.
그 아시겠지만 마른 똥막대기다 <laughs> 그런, 그런 화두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때 그 마른 똥막대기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 자체로는 일반인들이 바라본 것처럼 똥막대기는 일종의 좀 더러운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있죠.
음.
근데 그것을 넘어서는 지점에 그냥 마른 똥막대기는 그냥 마른 똥막대기일 뿐이다.
어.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그게 더럽다, 뭐 깨끗하다 이런 마음을 내지 말고 바라보는 그런 측면에서 그 똥이라는 개념 또는 똥막대기라는 개념을 볼 수 있겠다라는 게 이제 제가 첫 번째 그 선불교 전적들을 보면서 생각했던 것이고, 두 번째로 초기 불교에서는 상당히 수행과 관련지어서 똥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그 인간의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저는 그걸 그 감관 수호라는 표현을 써봤는데, 그 감관을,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감각 기관들, 그게 그 감관인데, 그런 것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일어나는 과정 자체로 관찰하는 일, 그게 이제 초기 불교 수행의 중요한 방법으로 이렇게 제시가 돼 있고, 초기 경전에 그런 점에서 어, 그런 그 먹는 과정도 우리가 늘 그 자체를 그냥 먹는 것 자체에 그냥 함몰되지 말고 먹는 것을 먹는 과정 자체를 나름대로 수행의 과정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화장실에 가서 똥을 누고 뭐 이런 과정도 수행의 과정으로 생각하면 깨달음에 오를 수 있다.
음. 예. 네. 음. 네.
이런 지점들이 있어서 그 두 가지 지점에 주목을 해봤고, 어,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얻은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똥은 더럽다, 뭐, 뭐 깨끗하다, 뭐 이런 식의 생각을 내는 것 자체가 그 아시는 것처럼 일종의 그 금강경에서 강조하는 상일 뿐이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상일 뿐이지 그 자체가 더럽거나 깨끗한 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에, 일종의 그것도 무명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고, 똥은 있는 그대로 그냥 바라보는 그런 방식으로 불교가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 줄 수 있겠다.
음.
그걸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로는 뭐 아시는 것처럼 그 종호승의 시에 선암사 해우소에 가라 뭐 그런 <laughs> 시가 있는 것처럼 그 선암사 해우소 같은 정말로 자연 생태의 어떤 순환을 보장하는 화장실 문화가 절집에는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실천적으로 우리 화장실 문화를 좀 바꾸는데도 불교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게 제 이야기의 핵심이었습니다.
음. 그 불교나 원불교나 어떤 그런 분별 주착에 대해서 항상 경계를 하잖아요. 근데 똥이란 말이 들어가면 꼭 정말 <laughs> 이 더럽다, 쓸모없다 이런 생각이 어, 들어지는 그런 거에서부터 우리가 뭔가 좀 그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수행도 필요할 것 같고, 정말 우리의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을 이렇게 챙기는 측면에서 본다면 다섯 가지 감각 기관을 좀 있는 그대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훈련적인 측면에서도 참 의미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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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 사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철학에서 본 똥, 이것은 어떤 내용일까요?
이게 그 뭐 아시는 것처럼 유교가 여러 그 철학적인 바탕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기론에서 기에 주목하는 기철학인데 이, 이 김교빈 선생님이 스스로 기철학자라는 정체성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의 관점에서 똥, 또 똥 누는 행위를 바라보면 두 가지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는 어, 기의 순환적 사, 순환적인 사고로 보면 그 쌀미자하고 분유할 때 그 묘자가 같은 쌀미자를 갖고 있다는 데 주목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쌀이 조금 변화된 것이 똥이다.
그렇죠.
이렇게 아주 재밌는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렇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실제로. 예, 예. 그런 것에 이제 그게 일종의 그 다, 달라진 게 아니라 그냥 순환 과정에 있다. 그게 기의 순환 과정에 있음을 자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말씀이셨고, 또 기철학에서는 이제 만물일체론 또는 만물평등론 그런 관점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똥이 기본적으로 다른 게 아니다. 그런 어떤 사유의 틀을 기철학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기철학이 잘은 모르지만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순환하듯이 있다가 없고 없다가 있고 뭔가 그렇게 이렇게 순환하는 이치와도 좀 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제오 장은 우리가 잘 모르는 이슬람의 관점에서 본, 어, 똥인데 이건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예, 그, 이 장을 집필해 주신 분은 박현도 교수님이라고 요즘에 그 언론 매체에 자주 노출되는 분이십니다.
예, 저희 둥둥에도 종종 예, 출연해서 좋은 말씀 해주십니다.
그, 예.
예.
예, 예. 그, 이분은 그 이슬람의 정결법, 그러니까 이슬람이 정결을 상당히 중시하고, 그래서 이제 이분의 표현을 따르면 정결이 신앙의 절반이다. 그런, 그런 전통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예.
그 관점에서 보면 모스크는 성스러운 곳이고 화장실은 음, 더러운 곳이다. <laughs> 이런, 이런 기존의 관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그 예화를 들어주신 게 재밌었는데, 그 중국 정부가 그 신장 위구르 지역의 모스크 자리에 화장실을 세웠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그냥 뭐 별 생각이 없이 세웠는지 아니면 다른 배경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어 그 반발이 엄청났다는 거예요.
음.
그 이유가 정결의 상징인 모스크와 더러운 것의 상징인 화장실을 이렇게 교체해버렸다는 그거에 대한 반발이 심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어, 근데 그럼에도 어, 그 이슬람을 좀 더 적극적으로 어, 재해석하고자 한다면 똥을 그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물질로 어, 보는 것도 가능하다.
음.
이슬람의 관점에서 보아도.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늘 어떤 사물이 고정된 가치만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시대 상황에 따라서 다른 가치가 부여될 수 있다. 이게 아마 이슬람의 어떤 지향점 중에 하나인가 봐요.
네.
그러니까 비교적 자신들의 전통 속에서는 똥은 그냥 더러운 걸로 치부하고 말한다는 한계가 있긴 하지만 그것을 새로운 관점에서 봐가지고 새로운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어서 앞으로는 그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네. 그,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천주교에서 하는 세족식이 생각이 납니다. 사실 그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을 구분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었는데 그 세족식이 그 교황님이 그 신자들의 발에 입을 맞추는 그런 행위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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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세속적인 것도 다 성스러운 것이라고 하는 의미로 그 세족식의 의미를 또 부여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참 이슬람에서도 이제 그러한 어, 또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진리적인 관점에서 어, 바라보면 모든 것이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종교와 똥, 이 뒷간의 미학, 이 책 출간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가장 먼저 이제 다섯 명의 저희들이 그 뜻이 모아진 지점이 그 우리가 지금 살아내고 있는 현대 문명이 인간에게 풍요와 뭐 여유와 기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갖다 준 반면에 어떤 자연적 순환 또는 생태적 순환의 과정을 상당 부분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마비시키는 결과를 빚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뭐 그냥 견딜만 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견디기 힘든 건 아닌가라는 어떤 절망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 시점에 도달했다는 게 저희들의 그 생각들이 모아진 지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이걸 이걸 고집하고 이대로 계속 가는 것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네.
그런 인식의 토대를 두고 어, 그중에 이제 특히 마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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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과정의 하나로 삶과 죽음이 전혀 별개인 것처럼 구분해서 그걸 취급하는 그런, 그런 방식의 사고와 연결지어서 음식과 똥, 또 오줌 이런 것들을 좀 이제는 그 분리된 것을 극복하고 근, 근본적으로는 서로 연결된 것일 수밖에 없고 아까 한의사님 말씀처럼 먹으면 반드시 싸야 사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사실 그게 막혀버리면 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죽거나 이렇게 연결되는데 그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의 과정을 우리가 인위적인 어떤 구분선을 가지고 딱 막아놓고는 이건 깨끗한 거고 저건 더러운 것이다. 이렇게 좀 이분법적 사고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우리 대표적인 종교에서부터 시작해서 똥이라고 하는 것이 더럽고 그냥 냄새나는 것이긴 하지만 그 동시에 음식과도 연결돼 있고 또 음식과 연결됐다는 것은 삶과도 연결된 것이고 삶과 연결됐다는 건 또 죽음과도 연결된 것이고 이런 그 삶과 죽음 사이의 연결고리 또 똥과 음식 사이의 연결고리 이런 것들을 좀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우선 종교계 안에서 좀 확산됐으면 좋겠고 그런 종교계 움직임이 그 선도자 역할을 해서 우리 시민사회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아, 교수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참 그 전율이 이를 정도로 지금 감동을 받은, 받은 부분이 우리 사회의 갈등과 대립이 참 심각하잖아요. 뭐 정치권을 비롯해서 나는 옳고 상대는 틀리다라고 하는 그런 것까지도 나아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네.
예, 예.
우리가 너무 그 좋은 것과 나쁜 것, 뭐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을 구분짓는 그런 사고에서 벗어나서 다 하나라고 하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의 세상에서 함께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나아간다면 갈등과 대립도 이렇게 화합하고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들고, 우리 종교인들부터가 그런 진리적인 관점에서 이런 것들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종교와 똥, 뒷간의 미학의 대표 저자이신 한국교원대 박병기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